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540장입니다. 찬송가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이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열왕기하 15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15장 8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587쪽에 있는 열왕기하 15장 8절에서 31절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5장 8절에서 31절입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 왕 웃시야 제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북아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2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유다는 아사랴라고 하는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사랴는 아버지가 아마샤고 아마샤의 뒤를 이어서 16살의 나이에 왕위에 오릅니다. 그리고 16살에 올라서 자그마치 52년 동안 나라를 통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나라를 통치하는 기간은 매우 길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샤도 그리고 아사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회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의 노력들이 완전하지는 못했을지언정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했고 이방신을 섬기는 그 신전들을 무너뜨리는 일들도 했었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셔서 남유다의 이 아마샤와 또 아사랴로 이어지는 그 기간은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남유다의 이 아마샤가 왕으로 있었던 기간, 또 아사랴가 왕으로 있었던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에는 수많은 왕들이 교체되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 말씀을 보시면 8절에 있습니다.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38년에 이르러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었다. 그러니까 남유다에서 아사랴가 왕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사마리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에서 스가랴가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가 왕이 되었지만 왕으로 통치한 기간은 겨우 6개월입니다.
6개월이 지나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라는 사람이 나라에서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반역을 일으켜서 스가랴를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됩니다. 그러면 왕이 돼서 그가 오래 통치했는가? 아닙니다. 한 달 정도를 통치하고 결국 그는 끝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살룸의 반역을 지난 후에 한 달 정도 지나서 므나헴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므나헴이 살룸을 쳐서 죽이고 자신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왕위에 오른 후에 므나헴은 약 10년을 통치를 하게 되죠. 그렇게 통치를 하고 나서 므나헴이 죽을 때 자신의 아들 부가히야에게 왕권을 넘겨줍니다. 그런데 이 부가히야도 결국 오래 가지 못하고 2년 정도를 통치하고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가히야의 통치 기간에 베가라고 하는 그 신하가 또 반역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가가 반역을 일으켜서 나라를 20년 정도 통치하는데 그 통치하던 중에 또 호세아라고 하는 사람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호세아가 반역을 일으켜서 베가를 쳐서 죽이고 나라를 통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말씀을 보면 이 짧은 시간, 남유다는 아사랴라고 하는 한 왕이 통치하는 기간 동안 이 북이스라엘은 왕이 6번이 바뀝니다. 6번의 왕이 교체되기도 하지만 그 교체되는 과정에서 4번은 반역에 의해서 교체가 됩니다. 남유다는 왕이 아들에게 왕권을 넘겨주고 또 아들에게 넘겨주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었지만 북이스라엘은 6명의 왕이 교체되는 동안 4명이 반역을 통해서 왕권을 잡게 되는 비참한 현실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북이스라엘의 6명의 왕이 바뀌는 동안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여러 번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앗수르 왕에게 자신들의 모든 재산을 모아서 바치기도 하고 또 앗수르 왕에게 항복하기도 하고 또 앗수르와 싸워서 모든 것을 뺏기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남유다는 한 사람이 52년 동안 통치하는데 북이스라엘은 이렇게 왕들이 자주 바뀌고 계속해서 반역이 일어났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18절을 한번 보시면 18절을 보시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다. 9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또 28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아니하였다. 24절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6명의 왕이 등장하는 모든 성경 구절마다 이들이 왜 멸망했는지를 정확히 표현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볼 때 그들의 행동이 악을 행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그들의 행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겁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그리고 초대 왕으로서 북이스라엘 가운데 이방신을 섬기는 신전을 만들고 온 고을 고을마다 동네마다 산당을 만들었던 인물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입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왕들은 그 이방신들도 무너뜨리지 않았고 산당도 그냥 놓았어요. 그래서 온 백성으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던 왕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왕들은 하나님 앞에서도 악을 행하고 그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또 온 백성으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으니 그들의 나라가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나라가 반역을 통해서 피를 보게 될 것이고 또 주변 나라의 끊임없는 공격을 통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일들이 반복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 두 개의 나라 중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합니다. 약 150년 정도 먼저 멸망하여 나라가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시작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라를 통치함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에 있어서 항상 믿음을 지켜내느냐, 그 믿음을 지켜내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내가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을 지켜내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북이스라엘의 이 많은 왕들 중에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통치하고 여로보암의 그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시키고자 노력했다면 그의 민족의 역사는 달랐을 겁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수많은 왕들 중에 그 어느 누구도 단 한 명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통치한 왕이 없습니다. 그러나 남유다는 그래도 중간중간에 몇 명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시야라든지 나중에 등장하는 히스기야라든지 이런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죄를 향해 달려갔고 죄악 가운데 행했고 또 하나님을 배신했고 이방신 우상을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결국 그 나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들이 믿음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생긴 것, 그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신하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왕을 세우면 반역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생겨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생긴 나라였지만 여로보암부터 시작된 모든 왕들은 믿음을 지켜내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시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생각, 내 욕심, 내 계획, 내 뜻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시고 그 뜻을 이뤄내기 위해서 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늘의 은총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과 그 축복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의 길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수많은 시련 앞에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꺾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기도하고 예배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